출근하고 있어요. 출근. 성수역이에요. 성수역. 출근하고 있습니다. 사람 봐요. 장난 아니죠. 맨날 강남에서 서울역 이쪽만 출근해서 몰랐는데 여기 대박입니다. 사람 엄청 많아요. 퇴근할 때도 이렇게 퇴근해요. 줄 서 있어야 돼요. 줄 서서. 장난 아니죠. 사람 엄청 많죠. 일하러 가는데 에스컬레이터 타고 가야 되거든요. 지금 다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줄. 대박이에요. 대박. 여기 일하는 사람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출근하고 있습니다. 여기 그 수제화 공장이랑 막 이런 데 되게 많아요. 저쪽에는 그 뭐지? 그 문재인 대통령이 신었던 신발 있잖아요. 그 구두. 그거 만든 장인이 하는 가게도 있어요. 여기 앞에 큰 길 쪽에. 어쨌든 여기 무슨 막 전자회사 막 이런 데 되게 많습니다. 저기 건너편은 강 건너면 천 건너면 한양대예요. 한양대. 여기 건너편 성수동입니다. 성수동. 여기 사람 엄청 많아요. 강남역이나 서울역 이쪽으로만 출근해서 몰랐는데 여기 사람 진짜 많습니다. 진짜 대박 많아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많은 회사가 여기 있는지 몰랐어요. 처음 알았어요. 어쨌든 저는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와, 날씨 봐요, 날씨. 회색이에요, 회색 하늘이. 와, 미쳤다, 진짜. 이래서 한국에 오기 싫었는데 와이프가 한국에 살고 싶다 그래가지고 지금 퇴근했습니다. 퇴근. 집에 가는 길이에요. 와, 진짜 장난 아니에요. 입 텁텁하고 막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와, 진짜 이래서 한국에서 한 삼, 사 년 있다가 미세먼지 좀 괜찮아지면 올라 그랬는데 마스크 챙기고 다녀야겠어요. 아무도 마스크를 안 쓰고 다녀요, 아무도. 그러니까 이 정도, 이 정도 수치면 계속 담배를 피고 있는 거랑 똑같은 수치인데 그냥 아무렇지 않은가 봐요. 하도 미세먼지가 많다 보니까, 거의 매일 있다 보니까. 어쨌든 저는 퇴근합니다. 내일 모레 와이프 와요, 와이프.